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그동안 삼 년 넘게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삼만 원 초반대까지 내려왔고요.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가결로 인해서 어쨌든 기대감으로 크게 한번 단기 반등을 한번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에 뭐 비협조적인 이런 어, 부분들이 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탄핵이 제대로 진행이 되고 있지 않죠. 그리고 어저께 같은 경우도 이제 체포에 실패를 하면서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좀 하락을 부추기고 있는 최근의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앞으로 주가가 다시 한번 좀 반등을 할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한 향후 주가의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보유자분들 앞으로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지금 저가 매수의 기회로 접근하기 괜찮은 구간일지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다만 최근에 스탠스의 변화가 좀 크게 생겼죠. 개인은 오히려 최근에 저가 매수의 기회로 줍줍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외국인은 다소 중립적인 모습인 반면에 기관이 좀 크게 팔고 나가고 있는 최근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개인과 기관의 좀 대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어서 신용 잔고율 보시겠습니다. 영 점 육삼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안정적인 수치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걱정 없어 보이고, 이어서 공매도 관련해서는 여전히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삼 조, 사 조, 오 조 구천, 육 조 칠천, 칠 조 오천, 칠 조 구천 작년까지 꾸준하게 올라줬고요. 올해는 팔 조를 넘기면서 계속해서 내년까지도 구 조 이런 식으로 상승 흐름은 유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제 재작년에 한번 눌렸죠. 살짝 눌리면서 사천대로 후퇴를 했고, 자, 작년부터 개선이 되면서 오천대, 올해는 육천삼백억 정도 계속해서 상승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재작년에 크게 적자 전환, 그리고 이후에 개선세 들어오고 있고요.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삼 분기에는 천이백억에서 천삼백억 소폭의 상승, 자, 사 분기에 천육백에서 천오백 약간 눌리는 모습이죠. 하지만 이제 일 분기부터 다시 올라갑니다. 천이백, 천삼백, 그리고 이 분기에도 천사백에서 천오백, 그래서 소폭의 상승은 일 분기, 이 분기 계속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사 분기에만 좀 쉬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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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팔십. 자, 최근에 계속 팔십 대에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 대비 소폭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백 언더에서 안정적인 수치가 유지가 되고 있어서 걱정 없어 보이고요. 자, 알오이 보겠습니다. 이제 과거 비대면 관련주들 호황일 때 코로나 시기 때 십칠까지 올라갔고요. 자, 이후에는 다시 한번 좀 내려오면서 십삼 마이너스까지 내려왔고, 올해, 자, 작년부터 개선이 되면서 올해는 한 사 정도, 그리고 내년에 오. 그래서 아직 두 자릿수 진입은 시간이 꽤 걸릴 것으로 보이면서 수익성은 개선은 되고 있으나 아직은 좋다고 말하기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도 순이익과 같은 흐름입니다. 재작년에 크게 눌렸고 작년부터 개선세. 자, 그리고 배당은 아쉽게도 육십 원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올해 육십팔 원 예상이 되고 있고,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영 점 일팔 퍼센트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거의 그냥 배당 기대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삼십칠 점 공일 배, 피비알은 일 점 오팔 배 나오고 있고요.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이제 적정 주가 근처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평가도 고평가도 아닌 제가치 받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석열 대통령 관련 얘기부터 좀 해볼 건데요. 아시다시피 얼마 전 이제 탄핵 가결 이후에 정권 교체에 대한 기대감으로 급등이 연출이 됐었고, 그간 카카오그룹이 현 정부와 갈등을 빚어온 데 따른 영향으로 보였는데요. 창업자인 김범수 카카오 경영쇄신위원장의 사법 리스크를 비롯을 해서 주요 계열사를 겨냥한 이 천문학적인 과징금 등 이런 윤석열 정부로부터 높은 압박을 좀 시달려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좀 해소가 되나 싶었는데, 탄핵 가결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 심판 관련 이 서류 수취를 거부하는 등 비협조적인 스탠스로 좀 일관을 했고요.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만 해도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가 실패로 돌아가면서 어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것을 다시 한번 또 어 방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관저 입구를 지키는 대통령 경호처, 군 오십오 경비단 등 이백 명의, 이백여 명의 보호를 좀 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안전 우려로 인해서 체포영장 집행을 결국에는 중지하는 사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 일 기준으로 체포영장 시한인 육 일 자정까지는 휴일 이틀과 평일 하루가 남았고요. 평일인 육 일은 시한 마지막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변수에 대응할 시간이 없게 되면서 이제 이번 주말 재차 시도를 좀 할 가능성이 높다고 점쳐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정권이 교체된다고 하더라도 대형 플랫폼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거나 뭐 진행 중인 카카오 관련 수사의 방향성을 바꿀지는 미지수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투심은 많이 회복은 되겠죠. 하지만 이것들이 완전히 이것을 어 이제 제-, 제거시킨다, 이런 불확실성을 제거시킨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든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투자 의견을 상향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신규 성장 전략과 설득력 있는 실행 방안 제시가 결국에는 필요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면서, 어쨌든 이제 신성장 동력 이런 것들이 향후 주가의 흐름을 어, 좌지우지하는 메인 동력이 될 것 같고, 어쨌든 뭐 잘 이제 탄핵이 진행이 된다면 당연히 어, 주가는 좀 더 탄력을 받을 수 있겠지만 그게 메인 이유가 될 것으로 보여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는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컨텐츠 매출 감소와 플랫폼 성장, 이 매출 성장 둔화로 사 분기 매출은 자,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감소할 전망입니다. 톡 광고 매출은 포커스 full view와 프로필 full view 도입에도 불구하고 경기 부진으로 전년 동기 대비 육 퍼센트 성장에 그칠 전망입니다. 그리고 커머스 매출은 쇼핑 탭 개편에도 전년 동기 대비 칠 퍼센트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플랫폼 기타는 위메프 사태 여파로 성장률이 십사 퍼센트로 둔화할 전망이고요. 게임, 스토리, 뮤직, 미디어 등 전 부문의 매출 감소로 컨텐츠 매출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이 퍼센트 감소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사 분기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고요. 이어서 카카오는 체류 시간을 늘리기 위한 카카오톡 개편 작업을 진행 중에 있고요. 사 분기 실적 발표에서 구체적인 개편 내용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공개된 카나나 중심 성장 전략의 실효성이 떨어졌던 만큼 새로 공개될 톡 개편의 유효성에 이 카카오 중장기 성장성이 결정이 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요 카나나 관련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면요.
자, 카카오는 조만간 대화형 에이아이 서비스 카나나의 사내 테스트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 분기 중 일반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비공개 시범 테스트 등을 거쳐 완성도를 높인다는 계획을 세웠고요. 카나나의 구체적인 이 서비스 실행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올 상반기에 에이아이 비서 카나나 출시를 이제 시작으로 해서 전국민 에이아이 생활화를 이끌 서비스를 순차적으로 공개한다는 목표입니다. 그리고 카나나는 신기능 개발뿐만 아니라 카카오톡 채널, 선물하기 등 기존 서비스에도 에이아이를 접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에이아이가 카카오톡 친구, 생일 알림, 선물 추천 등을 이런 기능을 수행을 하는 에이아이 쇼핑 메이트를 출시한 것이 대표적인데요. 이용자 만족도를 높여서 카카오톡의 이 체류 시간을 늘리는 등 에이아이 통해서 이제 주력 사업을 좀 강화를 하겠다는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슈는 좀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고, 어쨌든 올해는 에이아이의 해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이버나 뭐 카카오나 마찬가지죠. 에이아이를 좀 주력으로 집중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여기에 대한 성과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이 좀 걸, 갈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주가 자체는 뭐 나쁘진 않아요. 들어가기 나쁘진 않은 가격인데 아직 불확실성이 조금 많이 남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해소가 좀 필요하겠고, 물론 정권 교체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 지금 에이아이 서비스 요거에 대한 기대감이 생겨는 나고 있지만 백 퍼센트 우리가 좀 확신을 할 수 없는 입장이긴 합니다. 어, 시작도 늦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 우리가 뭐 크게 올라간다라고 장담하기에는 조금, 어, 지금은 좀 이르지 않나라는 관점에서 일단은 좀 반대 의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비대면 관련주로 들어갈 거면 차라리 카카오보단 네이버로 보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하겠고, 이어서 여러분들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 현재 오만 사천 원 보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 되겠죠? 오만 사천 원 제시를 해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일단은 뭐 오만 사천 원까지 지금은 열려 있는 상황이고, 이 위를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쨌든 카나나의 어떤 좀 대박적인 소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이런 것들을 좀 기대해 보면서 중장기로 이끌고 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목표가 오만 사천 원 밑으로 평단을 맞춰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장기로 보유하시는 전략이 유효하겠고요. 다만 이제 주봉상 봤을 때 이제 과거에 지금 삼 년간 조정이 진행이 된 만큼, 자, 물려 계신 이런 평단 레인지가 상당히 넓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고점에서 물린 분들은 최소 어디까지 빼셔야 되냐? 자, 십이만 원 밑으로는 무조건 빼주셔야 돼요. 물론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 뭐 꼭대기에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오만 사천 원 밑으로 빼세요 하는, 하면은 뭐 현금이 많은 분들은 가능하겠지만 대부분 좀 불가능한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만 사천 원 밑으로 못, 못 뺀다면 십이만 원 밑에라도 좀 맞춰주시고 보유하셔야 되겠습니다. 다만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하나 라인을 더 드릴게요. 자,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라인 하나 더 드릴게요.
자, 이 정도 되겠죠? 자, 사만 오천 원은 뭐냐면 요 밑에서는 물 타지 말라는 거예요. 사만 오천 원 밑에 계신 분들은 어, 여기서 물 타봐야 어차피 평단도 얼마 안 내려오는데 비중만 늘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그래서 보유만 하시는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